세계가 주목하지 못한 진실이 있습니다. 한 국가의 대통령이 생방송으로 고개 숙여 사과한 그 순간 이미 수만 개의 일자리는 증발하고 백 곳이 넘는 협력사가 연쇄 위기에 빠진 뒤였다는 것을. 미국과 유럽의 거대 기업들조차 손을 뗀 남미 광산 현장, 그곳에서 이십오 년간 일한 베테랑 미국인 엔지니어는 한국 기업의 철수를 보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또 하나의 착취 기업이 이익만 챙기고 도망간다고 확신했죠. 수십 년간 쌓아온 그의 철칙은 단순했습니다. 아시아 기업들은 결국 현지를 버리고 떠난다는 것. 그런데 철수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일들이 연쇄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현지 협력사 대표들이 한국 기업을 옹호하는 성명을 발표했고 국회 청문회에서는 충격적인 내부 문건이 폭로되었죠. 심지어 떠난 기업이 남긴 무언가 때문에 지역 전체가 완전히 다른 기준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 도대체 그들이 떠나면서 남긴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왜 대통령까지 나서서 공식 사과를 해야 했을까요? 이십오 년간 현장을 지켜본 이 미국인 엔지니어가 직접 목격한 그 생생한 증언이 시작됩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어디에서 영상 시청하고 계신지 아래 댓글에 나눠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톰슨입니다. 페루 광산 현장에서 이십오 년을 일한 미국인 엔지니어입니다. 그날 아침 페루 대통령이 티비 화면에 나타나 고개를 숙이는 모습을 보며 저는 코웃음을 쳤어요. 공식 사과가 뭐가 그리 대단하냐고. 어차피 정치적 제스처일 뿐이라고 혼잣말을 했죠. 뉴스 댓글창에는 외국 기업들의 착취를 비난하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그들과 같은 생각이었어요. 수십 년간 현장에서 일하며 외국 자본이 어떻게 현지를 착취하고 떠나는지 수없이 목격했거든요. 특히 한국 기업이 운영하던 광산이 최근 철수했다는 소식을 들으며 역시나 이익만 챙기고 도망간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낡은 안전모를 손으로 두드리며 저는 노트를 펼쳤어요. 착취 가설과 계약 만능주의라는 두 가지 확신을 검증해보기로 마음먹었죠. 감정이 아닌 데이터와 기록으로 지난 이십오 년을 돌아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첫 줄에 적어내려갔어요. 수만 명의 일자리, 백 곳이 넘는 협력사, 그리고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말이죠. 저는 내 편견이 옳다는 것을 직접 증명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한국팀과 처음 만난 날, 제 확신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브리핑 시간, 초 단위로 진행되는 다언어 안전교육을 보며 입이 떡 벌어졌어요. 스페인어가 기본 언어로 설정된 매뉴얼에는 현지 전문 용어까지 완벽하게 번역되어 있었죠. 더 놀라운 건 현지 직원들이 핵심 공정의 책임자로 배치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실수를 처벌하는 대신 개선 데이터로 축적하는 시스템도 신선했어요. 기술교육센터는 홍보용 간판이 아니라 실제로 매일 가동되고 있었죠. 의료와 교육 지원은 연간 핵심 성과 지표로 추적되고 있었고, 발주 대장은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었습니다. 예방정비 일정이 캘린더에 빼곡히 기록되어 있었고 모든 지표가 현장을 실시간으로 관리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노트에 적었습니다. 시스템은 확실히 다르다. 하지만 결국엔 떠날 거라고 말이죠. 세 번째 달, 계약서를 검토하던 중 작은 각주 하나를 발견했어요. 추가 오염 발견 시 비용은 운영권자가 부담한다는 내용이었죠. 처음엔 운영 전후 구역을 회계적으로 분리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누적형이라는 해석 하나가 모든 구분선을 지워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어요. 동료 하나가 제게 조용히 말했죠. 규정은 문장에 불과하지만 신뢰는 맥락에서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보고서 작성 방식을 완전히 바꿨어요. 데이터와 현장 이야기를 한 권의 책처럼 묶기 시작했죠. 고용, 세수, 지역 구매를 통합한 상생 계수라는 지표를 만들어 매월 공개했습니다. 여전히 편견은 남아있었지만 적어도 그것을 증명할 언어는 갖게 되었어요. 계약서의 문구가 아니라 실제 영향력을 측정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든 것이죠. 복잡한 현실을 단순한 숫자로 번역하는 작업이었습니다. 어느 날 국가환경감독기구에서 첫 통지 예고가 흘러나왔어요. 때를 맞춰 정글 마을에 외부 활동가들이 들어와 현대판 착취를 외치기 시작했죠. 지역 유력 신문은 한국팀의 이십오 년 수익을 자극적인 헤드라인으로 대서특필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움직임이 우연이 아님을 직감했어요. 여론을 흔들어 누적형 벌금을 정당화하려는 의도적인 설계였죠. 자원개발청 내부 간담회 메모 하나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거기엔 생산 감소분을 대체할 세수가 필요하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회의록 여백에 연필로 적힌 메모가 눈에 들어왔죠. 환경부담금으로 충당 가능하다는 한 줄이었습니다. 제 노트에 붉은 원을 그으며 정리했어요. 벌금을 수입원으로 만들고 인수를 준비하는 세력이 있다고 말이죠. 속셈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임금 삼백 퍼센트 차이 같은 숫자들이 맥락 없이 떠돌았어요. 마을 회관에서는 핵심 기술 이전을 거부했다는 단정적인 문장이 빠르게 확산되었죠. 한 청년이 카메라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정규직에서 배제되었다고 호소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맞장구를 쳤어요. 봐라. 결국 이익만 챙기는 것 아니냐고 생각했죠. 그러나 우리 내부 데이터를 확인해보니 현지 책임자 비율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고 교육 이수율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오해는 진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퍼져나갔어요. 협력사들의 주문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죠. 저는 노트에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해와 편견이 곱해지면 정책 압박의 연료가 된다고 적었어요. 감정이 사실을 압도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여론이라는 불길이 걷잡을 수 없이 번지기 시작했죠. 드디어 일 차 공식 통지가 도착했어요. 과거 시기의 토양과 지하수 오염까지 누적형으로 묶여 청구되었죠. 법무팀은 운영 전후 분리를 주장하는 의견서를 제출했고 저는 상생계수와 고용 파급 효과 자료를 첨부했습니다. 결과는 추가 조사 필요라는 애매한 답변이었어요. 예측 불가능한 상황의 시작이었죠. 본사에서는 데이터 분석가 미나를 급파해 기여도를 시계열로 시각화하는 작업을 완성했습니다. 우리는 즉시 브리지 발주를 가동했어요. 교육, 예방정비, 필수 안전 관련 발주를 통해 협력사들의 현금 흐름을 지켜냈죠. 지역 상공회의소와 함께 공동 대시보드를 만들어 매주 공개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제 기록에 굵게 적었어요. 사람부터 지킨다. 그것이 우리의 첫 번째 원칙이라고 했죠. 불확실성 속에서도 지켜야 할 가치는 분명했습니다. 그때 익명의 제보자가 충격적인 문서를 건네왔어요. 벌금 목표액과 인수시 면제 조건이 적힌 내부 문건 사본이었죠. 문서에는 연간 징수 목표와 인수시 감면 조항이 빼곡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또 다른 메모에는 해외 메이저 기업과의 후속 협의라는 문구가 선명했어요. 저는 그제야 오해의 배경이 정책 설계와 인수 대기였다는 사실을 완전히 이해했죠. 활동가, 언론, 정치권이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노트에 굵은 글씨로 적었어요. 오해는 만들어진다. 거기엔 각본이 있었다고 했죠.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맞서 싸우되 품격을 잃지 않겠다고 결심했어요. 상대가 낮은 수를 쓴다고 해서 우리까지 그럴 필요는 없었죠. 진실과 품격으로 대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 차, 삼 차 통지가 연달아 날아오며 예측 가능성은 완전히 사라졌어요. 우리는 질서 있는 퇴장을 선택했죠. 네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육 개월 급여 보장, 전 직원 재교육, 핵심 장비 기증, 그리고 오픈 아카이브 구축이었어요. 협력사 정산 규칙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이의제기 절차를 명확히 했죠. 교육 과정 신청은 하루 만에 마감되었습니다. 직원, 협력사, 지역 청년들이 한 교실에 모였어요. 마지막 주간 점검표에 또박또박 기록했죠. 안전사고 지연 시간 영 분이라고 적었습니다. 발표문을 손에 쥐고 단상에 올라갔어요. 우리는 떠나지만 약속을 남기고 떠난다고 말했죠. 예상과 달리 야유가 아닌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철수 일주일 만에 수만 명 규모의 일자리 공백이 발생했어요. 협력사들의 연쇄 위기가 현실이 되었죠. 지역 경제 지표가 급락하자 여론의 화살이 정책 결정권자들에게 향했습니다. 국회 청문회에서 내부 문건이 공개되며 누적형 벌금이 대체 세수였다는 프레임이 드러났어요. 페루 대통령이 티비 생중계로 공식 사과를 했죠. 저는 화면을 보며 처음으로 제 편견에 균열이 생겼음을 인정했습니다. 진짜 신뢰는 말이 아니라 떠나는 방식에서 완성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제 안에 단단한 벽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죠. 노트에 새로운 문장을 적었습니다. 사실과 각본을 구분하자고 했어요. 편견의 렌즈를 벗고 세상을 다시 보기 시작했죠. 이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열린 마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약속대로 오픈 아카이브를 완성했어요. 운영 매뉴얼, 데이터, 교육 교안을 모두 공개했죠. 협력사 대표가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당신들이 떠나는 방식이 새로운 기준이 되었다고 했어요. 저는 답장을 보냈죠. 언젠가 다시 함께 일할 동료로 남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브리지 클래스를 열어 신재생 정비, 산업안전, 데이터 품질 관리 교육을 시작했어요. 졸업 과제는 멈춘 시설의 안전 보존 프로토콜 설계였죠. 상공회의소는 이 과정을 지역 표준 교육으로 공식 채택했습니다. 꺼졌던 작업등이 지식의 등불로 다시 켜졌어요. 떠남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되었죠. 물리적 부재가 지식의 존재로 전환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해외 메이저 기업이 인근 시설에 관심을 보이며 지역이 다시 술렁였어요. 저는 기준 리스트만 들고 회의장에 들어갔죠. 오픈 매뉴얼, 안전 핵심 지표, 상생 계수를 제시했습니다. 누구든 이 기준을 충족하면 환영한다고 간단명료하게 전달했어요. 협력사와 주민 대표들이 공동 감시단을 구성했죠. 분기별 공개 대시보드 운영을 약속받았습니다. 메이저 기업은 처음엔 머뭇거렸어요. 하지만 결국 모든 조건을 수용했죠. 데이터와 기준으로 무장한 지역사회는 더 이상 약자가 아니었습니다. 젊은 엔지니어들의 당당한 발걸음에서 새로운 질서를 보았어요. 찬반 공방이 아닌 기준 합의로 문제를 해결했죠. 감정이 아닌 시스템으로 대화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국제산업포럼에서 저는 사과 이후의 신뢰라는 주제로 발표했어요. 빈 작업장, 오픈 아카이브, 다시 켜진 작업 등을 순서대로 화면에 띄웠죠. 한 참석자가 질문했습니다. 당신들이 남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고 물었어요. 저는 대답했죠. 떠나는 방식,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방식이라고 했습니다. 교실과 데이터가 우리의 진짜 유산이라고 덧붙였어요. 발표가 끝나고 후안이 제게 다가왔죠. 브리지 클래스 일기 졸업생이자 새 현장 책임자가 된 청년이었습니다. 저는 제 안전모를 그에게 건네며 말했어요. 다음 현장에선 내가 기준을 세우라고 했죠. 리마의 바람을 맞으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을 인정한다는 것은 그들의 시스템에 충성한다는 뜻이라고 깨달았어요.
오늘 마이클 톰슨 씨가 들려준 이십오 년의 편견이 무너진 이야기 어떠셨나요? 떠나는 방식으로 신뢰를 증명한 한국 기업의 품격, 그리고 지식과 시스템으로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낸 놀라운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코리아 감동 사연이었습니다.